고통의 끝에서 만나는 정직한 하나님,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욥기 칠 장의 말씀은 고난의 한복판에서 신음하는 인간의 가장 솔직하고도 처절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을 고된 복무와 품꾼의 나날에 비유합니다. 종이 저물기를 몹시 바라고 품꾼이 그의 삯을 기다리는 것처럼 욥 역시 이 끝을 알 수 없는 고통의 터널에서 벗어나 평안한 죽음이라도 맞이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육체는 구더기와 흙덩이로 덮였고 피부는 터져 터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인생의 날이 베틀의 북보다 빠르다고 탄식하는 욥의 모습은 단순히 세월의 빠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희망 없이 허무하게 지나가 버리는 시간에 대한 절망을 표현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해 묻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여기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이 질문은 역설적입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통찰과 감찰이 고통받는 욥에게는 너무나 큰 짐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욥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괴로움을 쏟아내며 차라리 나를 놓아달라고 혹은 내 죄를 사해 주셔서 내가 흙에 눕기 전에 나를 만나달라고 호소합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인정하는 신앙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욥기 칠 장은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세련된 기도보다 뼈아픈 진실이 담긴 탄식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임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걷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욥은 오늘 본문 욥기 칠 장을 통해 그 심정을 숨김없이 드러냅니다. 그는 인생을 전쟁터에서의 군 복무나 품꾼의 고된 하루에 비유합니다. 쉴 틈 없이 이어지는 고통 속에서 욥은 밤이 되면 아침을 기다리고 아침이 되면 다시 밤이 되기를 기다리는 극심한 불안과 불면의 시간을 보냅니다. 한 노련한 조각가가 거친 원석을 망치와 정으로 내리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그렇게 돌을 아프게 때리세요? 돌이 너무 불쌍해요. 그러자 조각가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얘야, 나는 돌을 때리는 게 아니란다. 이 돌 안에 갇혀있는 아름다운 천사를 꺼내주고 있는 거야. 지금은 깎여나가는 부분이 아파 보일지 몰라도 이 작업이 끝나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형상이 나타나게 될 거란다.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하나님의 거친 망치질 아래 있는 것 같습니다. 욥은 자신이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감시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의 망치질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잠들어 있는 거룩한 성품과 믿음을 깨워내기 위한 하나님의 정교한 손길일 때가 많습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이 베틀의 북처럼 빠르다고 말합니다.
베틀에서 실을 엮어나가는 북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갑니다. 고난 중에는 시간이 멈춘 것 같지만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고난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찰나에 불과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고통받던 시절, 그들은 그 고난이 영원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마침내 애굽의 압제에서 벗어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욥의 탄식 또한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통 중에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감시하여 벌을 주려 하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한순간도 눈을 떼지 못하시는 사랑의 시선입니다. 욥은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여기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나이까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을 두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은 그 시선이 따갑고 무겁게 느껴질지라도 그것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우리는 힘들 때 욥처럼 정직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체면을 차리거나 거룩한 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왜 저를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울부짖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정직한 고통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의 논리로 욥을 정죄했지만 하나님은 결국 욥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욥처럼 고단하고 밤이 길게 느껴지십니까? 인생의 베틀 위에서 고통의 실이 엉켜버린 것 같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만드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평안의 밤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고단한 인생의 짐을 지고 주님 앞에 나온 당신의 자녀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욥처럼 인생의 밤이 깊어 잠 못 이루는 이들에게 주님의 평강을 부어주시고 베틀의 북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허무한 세월 속에서 영원한 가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당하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신뢰하게 하시고 우리의 정직한 탄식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모든 아픔을 치유하시고 새 힘을 주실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